자, 오늘은 요거 상차를 해볼게요. 요거 세 개인데 이 판을 겨우 들 수 있어요. 삼 더블유. 한 줄짜리는 널널이 드는데, 어, 저기 두 줄짜리는 조금 버겁더라고요. 이렇게 들어봅시다. 회전링크가 앞에 인양고리가 있어서 어, 인양고리를 인지를 안하고 쭉 그냥 밀어붙이면 인양고리랑 저기 앞에랑 닿아갖고 부셔질 수가 있어요. 항상 인양고리 저거 인양고리 인양고리 조심하세요. 인양고리. 아, 벽 같은데 바짝 긁어 먹다가 한번 해먹은 적 있어갖고 왼쪽으로 바짝 실어줘야 되나? 스윙하지 말고요. 내가 지게차다 생각하고 그냥, 지게차는 수, 상부 스윙이 안 되잖아요. 지게차다 생각하고 그냥 하시면 돼요. 상부 안 움직이고 살살. 아이고야. 지게발 작업 요령을 알려드릴까요? 뭐 다 아시겠지만 웬만하면은 한번 뜨면은 지게차처럼 움직이세요. 어, 쇼바가 앞에 쇼바가 있어갖고 그 무거운 거 뜰 때는 이제 조향장치 쪽으로, 블레이드 쪽이 짧아서 앞으로 끼울어질 수가 있어요. 꼬꾸라질 수가 있어. 웬만하면 조향장치 쪽으로, 내리막길 가도 조향장치 쪽으로 가도 되고, 웬만하면 스윙 안하고 그냥 딱 똑바로 해서 내가 지게차다 생각하고 이거 이거 하시면 됩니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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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여기다 놓고 쭉쭉 밀어 놓고, 중앙이 어디야? 센터를 잘 못 잡겠어. 좋아. 마지막 대망의 무거운 거. 야, 이거 대박 무거운 거예요. 여기 어차피 지게차는 빠져서, 지게차가 다니기는 빠져갖고 항상 지게차가 할 수도 없는 작업이네. 여기 센터인가? 아, 이쪽으로 살짝 기울었네요. 이쯤에 들어서 오, 앞에 보이는 카메라를 만들까요? 이게 인양물 이렇게 지게발 작업하면 앞에가 안 보여. 어떻게 놔볼까 저거를. 겨우 든다, 겨우 들어. 와. 아, 이렇게 다 실었습니다. 아, 겨우 실었네. 저 개 무거워요, 여러분들. 지게차 작업은 항상 천천히 조심히 하시고 바닥을 먼저 골라놓고 해라. 바닥 길이 좋아야 되네. 길이 좋아야 돼. 아이. <coughs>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 찍을게요. 다 했습니다. <coughs> 안녕.